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메이플 지지가 이백사십 레벨 이상 통계로 바뀌면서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면서 한 해 동안 인기 있었던 캐릭터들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나이트로드입니다. 이백사십 레벨 이상 통계로 변경되니까 확실히 꾸준히 키울수록 괜찮은 친구들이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트로드는 해방까지 보고 진득하게 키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본캐 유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팔 위까지 인구수 비율이 엄청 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 위부터 팔 위까지는 순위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유니온 캐릭터가 아닌 나이트로드가 오 위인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나이트로드는 모험가 도적입니다. 모험가 도적에는 나이트로드, 섀도어, 듀얼블레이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분위기가 좋지 않은 듀얼블레이드가 바로 눈에 보이시죠? 육 차가 나오면서 모험가들도 자유전직으로 직업 변경을 하기가 어려워졌지만 듀블의 문제는 이미 육 차 이전부터 보였기 때문에 많은 듀블 본캐 유저분들이 탈출한 것 같습니다. 듀블을 운영할 정도의 자본력이라면 나로로 가는데 큰 부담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엑소더스가 많이 일어난 것이 아닐까 합니다. 물론 이건 그냥 대충 재미의 뇌피셜이기 때문에 공감하시는 분들만 개추해주시면 좋겠습니다. Showdown challenge로 사냥을 하면서 마크 투 킬 정도의 스펙을 만들 수 있다면 사냥도 무리 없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이 그래도 할만하다는 점이 많은 분들이 나로를 선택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특히 솔 야누스가 추가되면서 전체적으로 사냥 능력이 올라갔기 때문에 마크 투 킬 스펙을 만드는 노력을 기울이는 분들이라면 나로 사냥이 더 괜찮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물론 보스는 해방을 하지 않으면 직접적인 무적기가 없기 때문에 생존하기가 무척 빡셉니다. 실제로 검은 마법사 파티 영상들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평균적인 나로 유저분들이 생존을 할 때 몸을 많이 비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 다크사이트로 똥피하기를 무시할 수 있고 Purge Area로 간단하게 slow 유티를 바를 수 있기 때문에 나로의 도적다운 간접 생존기를 활용하시면서 해방까지 마무리한다면 완전체 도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위는 섀도어입니다. 섀도어는 지금 보시는 분들도 잘 알겠지만 정통의 사냥 강 캐릭터입니다. 사냥을 너무 잘해서 사냥왕이라는 소리가 누구보다 잘 어울리는 친구입니다. 다른 사출기와 다르게 직접 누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원하는 때에 입력이 가능해서 사냥 마릿수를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make one kill이 나지 않는 일반적인 유저라면 메이키를 자주 눌러야 하기 때문에 손가락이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나로랑 마찬가지로 메이투킬 정도로 노력을 기울일 수 있는 유저라면 솔야누스 오렙 정도로도 사냥 능력이 더 올라갈 거라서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사냥 캐릭터입니다. 광부 캐릭터로 명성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다들 한 번쯤은 키워본 캐릭터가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사냥을 제외하면 보스는 조금 진입 장벽이 있는 친구입니다. 광부 캐릭터로 키우는 고인물 유저분들이라면 암매암매에 어떻게든 적응해서 절개 무적도 막 쓸 수 있겠지만 재미처럼 순수한 손을 가진 퓨어 컨트롤러라면 조금은 꺼려질 수 있습니다. 암매암매를 왜 자꾸 눌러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되면서 손도 아픈데 무적 연계는 왜 이렇게 잘 안 되는지 하면서 매번 보스를 할 때마다 답답한 가슴을 하염없이 칠 수밖에 없습니다. 사냥만 보면 초반에는 one kill 컷 괜찮은 주력기와 광역기 위주로 굴리다가 나중에 메이크 투킬 스펙을 맞추면서 극사냥 캐릭터를 맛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스는 딜을 넣을 때 키 입력이 작기 때문에 손이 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냥 비중이 높은 분들에게만 추천하고 싶습니다. 삼 위는 바이퍼입니다. 사실 리마스터를 할 때는 완전히 갈아엎을 수 있는 캐릭터가 좋습니다. 리마스터 전이 안 좋을수록 체감되는 변곡점이 크기 때문에 바이퍼 같은 친구는 리마스터 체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마스터 전에는 게이지를 신경 써야 했기 때문에 서펜트 스크류로 사냥이 편하다는 소문만 무성했지 막상 뉴비가 들어오는 통로는 한산했습니다. 그런데 리마스터로 게이지가 사라지고 이상한 주력기도 준수한 훅봄버로 교체되었기 때문에 뉴비들이 돛단배를 타고 유유자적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추가타 방식의 광역기도 편한 사냥의 정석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뉴비에게는 확신의 해적pick이었습니다. 세르니움이 나오면서 서펜트 스크류의 one kill을 내기가 힘들어졌지만 완전히 달라진 사냥 능력 덕분에 서펜트 one tool 캐릭터의 오명을 떨친 것도 순위 상승의 중요한 변곡점이 아닐까 합니다. 보스도 수룡 추가타가 추가되면서 평딜 부분이 보완되었고 피스트, 일레이지도 범위가 개선되면서 딜을 넣기가 상대적으로 편해졌다는 것도 지금의 순위로 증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체력 데미지를 방어해주는 뱀감기가 추가되고 전체적으로 스킬 컨셉이 통일되면서 눈이 시원해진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좋아졌던 걸까요? 이번에 모험가 리마스터 패키지에서 바이퍼는 머리에 모자가 박제돼서 코디하기가 어렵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헤어만 다른 걸로 교체하거나 마네킹에 원래 헤어를 저장하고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 위는 소울마스터입니다. 사실 이 위와 일 위는 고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울마스터는 팔방미인이라는 소리가 어울릴 정도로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무자본 뉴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사냥 one kill 컷이 무척 괜찮은 친구라서 사냥을 진행하면서 one kill 컷에 대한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이 지금 순위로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주력기 one kill도 괜찮으면서 추가로 광역기부터 사출기까지 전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하이퍼 버닝으로 정말 편하게 키울 수 있는 전사 캐릭터입니다. 물론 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만의 작은 소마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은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정보를 얻기도 좋고 파티에서 소마의 스킬을 대부분 알고 있기 때문에 파티 구인도 잘 된다는 장점도 됩니다. 특히 최종댐 십육 퍼센트의 파티 버프인 트루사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너지 딜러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리마스터로 솔루나 슬래시가 완전한 텔포 스킬이 되면서 보스 생존이 편해졌고 추가로 짧은 쿨에 무적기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솔로 플레이도 많이 편해졌습니다. 거기다가 엘리시온과 소울 이클립스 같이 누가 봐도 멋있는 스킬 이펙트로 시각적인 웅장함도 채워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역시 인기 캐릭터라는 엄지가 저절로 치켜세워집니다. 물론 무자본에게 하염없이 좋은 친구답게 현재 고자본들은 평딜형으로 조금 아쉽다는 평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갑 만수르분들은 조금 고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신규 캐릭터로 무지막지한 친구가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 내년에도 이 위를 지키지 않을까 합니다. 일 위는 아델입니다. 아델은 왜 신캐가 사기적으로 나와야 하는지를 제대로 알려주는 캐릭터입니다. 그 당시에 모든 캐릭터들이 받고 싶은 피드백을 모두 하나에 때려박고 나온 친구라서 그 시절에는 아델을 안 하는 것이 바보일 정도로 성능이 좋았습니다. 물론 그 이후로 신캐 칼질로 너프를 수도 없이 당해서 출시 당시의 무게감을 느낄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진짜 잘 만들어진 캐릭터입니다. 전사 캐릭터면서 사출기를 가지고 있는 모습은 그 당시에 무척 획기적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특히 너프 전에 크리에이션 추가타는 거의 쌉싸기였기 때문에 주력기 사냥만으로도 엄청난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바로 너프를 당하기는 했지만 초반에 그런 임팩트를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서는 아델이 사냥이 좋다라는 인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뉴비들이 하기에 좋은 캐릭터입니다. 주력기만으로 웬만큼 사냥이 가능해야 한다는 피드백을 혼자만 흡수한 듯이 점프 divide만으로도 어느 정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들이 육성하기가 괜찮습니다. 추가로 사출기 오더에 one kill을 낼 수 있다면 마리수까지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뚜벅이 전사 사냥의 단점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이후에 소마도 리마스터를 받으면서 조건부 사출기를 받은 것을 보면 운영자분들이 일부러 나쁜 것만 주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체 bind부터 쿨 짧은 무적기부터 보스에서 있으면 좋은 구색이 전부 갖춰져서 솔로 플레이도 신경 써준 모습입니다. 물론 소마에 비하면 파티 util이 전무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또한 한 가지 무섭게 느껴지는 것이 이번에 mastery core에 트레드가 추가된다는 것입니다. 아델은 오더 게이지를 유지하면서 평딜을 넣어야지 딜량 효율이 좋기 때문에 원래부터 보스 평딜이 어려운 친구입니다. 그런데 트레드가 mastery core가 되면서 지옥에서 부활했기 때문에 예전처럼 평딜 때 위아래, 위아래를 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일 태섭에서는 트레드가 나와도 움직임이라도 강제 안 되도록 변경되면 보스 딜을 넣기가 좀 더 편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면서 한 해를 빛낸 인기 캐릭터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